마름모 밑줄 치고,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다 팔인 거야, 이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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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십 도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잘라가지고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삼십 도잖아. 삼십 도 두 개, 세 개, 네 개만 붙여봐봐.
어, 백,
백이십 도 되지.
백, 네.
아니면 정삼각형이 되지. 삼십 도 두 개 합치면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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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도.
육십 도. 팔, 팔, 육십 도. 근데 이거는 모르지 않나? 정삼각형 아니네. 응? 어쨌든 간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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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일 때 삼십 도일 때 넓이 구하는 게 목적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수선을 내려. 이렇게 수직을 내려봐. 이것도 그거네. 정삼각형의 절반 써야겠네요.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이 높이가 몇이 되겠어? 사가 되나? 이것도 사고. 정삼각형인 거지. 왜냐면 삼십 도니까 여기도 삼십 도니까 이게 육십 도지.
네.
그럼 정삼각형의 절반이잖아, 이게. 항상 삼십 도일 때는 이게 정삼각형 절반이거든. 그럼 밑변이 팔이고 높이가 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사는 십육, 십육이 나오지.
어, 삼, 십육. 네.
그러니까 이 파란, 파란색도 십육인 거야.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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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니까 육십사가 나와, 안 나와?